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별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오른쪽에 스킨 위장을 하신 우리 낭만님과 함께 일 대일 킬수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낭만님 반갑습니다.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낭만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제 별무님 채널에서 찾아뵙게 됐네요.
낭만님은 키트 어떤 걸로 하실 생각이십니까?
아, 역시 킬따라면 생각나는 키트가 뭡니까?
아!
한나죠.
아, 그 키트?
네네.
아, 저도 준비됐는데. 아, <laughs>
아, 이거 참.
안되겠다. 그러면 한나 한나로 킬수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좀 상남자 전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남자요?
바로 러쉬.
안녕하세요.
어, 스피드 파이트 떴다.
제이드 망치. 그러면 저는 일단 럭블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선택은 럭블이다. 아, 제이드 망치? 개꿀. 어? 아하, 낭만님 거기서 그러고 계십시오.
네, 뭐, 뭐 어떠셨길래.
이거 보십시오. 이거 와서
어? 저도 아처석구.
이거 보십시오. 이 칼을 보십시오.
아, 뭐야, 에메이지가 뭐야, 이거.
<laughs> 게다가 유지검입니다 이거. <laughs>
아, 망했네, 이거.
아무도 못 도망간다 이거.
아, 이거 누가 별무님 너프 좀 해주세요, 이거.
자, 죽이러 가볼까나? 곧 룰루루 아무도 못 죽이지. 어? 와!
엠에이 유지검을 들고 죽으셨다던가.
멍청이! 일 킬로밖에 못했어. 나는 세상에 가장 멍청한 사람이야. 응, 내가 돼. 바로 승리해버리기. 응, 안 돼. 어? 내 거! 아, 안 돼.
내 거죠.
아, 저 아직도 가죽 갑옷이라고요. 가죽, 나무 칼에다가.
네, 저 지금 이십, 이십일 킬인데 지금.
아니, 스폰 킬을 얼마나 하시는 겁니까, 낭만님.
이런 친구들은 그냥.
<laughs> 이거 제 거지.
아이고야, 저걸 뺏기네.
<laughs> 비열하게라도 해야겠다. 상대팀에 제일 만만한 애들이 누구야? 오케이, 만만한 조합 접수 완료. 바로 갑니다. 너무 불쌍해. 안 되지. 그런 보이드 도끼 따위로 되겠습니까? 곧. 어, 이 친구 한 대만 때리면 곧. 어, 저도 블루팀하고 이제 친구 좀 먹어야겠는걸요? 어어어, 아래. 내 친구는 아래 시창 안 들고 있는데 원래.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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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다이아 고! 아, 다이아의 갑옷!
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얘? 어, 저기 있다. 응, 나 여기 있어. 겉. 아, 나갔다, <laughs> 블루팀. <laughs> 어?
기뻐 친구.
아니, 우리 팀에. 아, 잠깐만, 제가 설마? 어? 아닌가? 핵 아니지?
아, 그 친구 아까 레벨 뽑았던데.
어, 그쵸, 그쵸. 그냥 너무 강력해서 그런 거죠?
어, 잠시만요. 저 다이아 유지금 떴는데요?
레브라, 때려라. 내가, <laughs> 내가 킬 따려줄게. <laughs> 레블이 때리면 내가 잡아주지. 레블님, 때려주세요. <laughs>
아니, 저희 킬로그 뭐야 저거.
마무리는 제가 지어줄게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라시! 곧! 곧! 어, 저거는, 엥? 죽었네?
어? 에뮤지엄 떴다.
어?
안녕 친구들. 이제 내, 내 시간이다. 이제 나의 시간이다.
아니, 왜 지금 뜨는 거야? 나 때는, 난 너무 빨리 뜨고. <laughs> 어, 근데 럭블을 모든데 럭블이 진짜 안 보인다. 럭블 많이 보이세요?
높은 곳에 가면 많아요.
오오오. 아, 이 맵이 그냥 다 위에 숨어있네, 럭블이. 어? 스카이블럭. 어? 저 무슨 스카이블럭 가방 맸는데 이거 혹시 효과 아시나요?
어, 그 점프, 점프 계속 해보세요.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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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레인보우가 사라졌네요, 우리.
아, 그러게요. 레인보우가 안 보이네 오늘.
레인보우가 이제 안 뜨기로 했나? 오잇?
그러네.
오잇? <laughs> 안 되지. 아, 지금, 어, 뭐야, 왜 삼십육 킬이야. 오, 캐릭터가 막 너무 나는데, 이거. <laughs> 휴지럭볼, 휴지럭볼 먹어야 돼. 오케이! 휴지럭볼 먹고 에메랄드 유지검 먹었다.
또요? 아이고야, 이거 뭐 별문님 너프 빨리 안 하나 이거.
<laughs> 저도 가겠습니다, 이제.
뭐야, 노랑이 친구도 세 명이나 나갔는데요?
아니, 이제 빨강, 제일 만만한 애들이 빨강인데요?
아니, 노랑이 혼자 남았어 또.
아이고.
여기 우리 팀이 양, 뭐야, 학살하고 있었네.
<laughs> 안돼! 이제 킬 전쟁이다, 킬 전쟁! 안돼!
오케이.
이블린 그만 먹어! 멈춰! 어, 다 나갔다, 빨강.
어?
<laughs> 노랑 하나밖에 없는데요?
저 지금 이 친구랑 사진 찍고 있거든요. 안녕 친구.
안돼! 어, 같이 찍을래요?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지금 저기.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지금 저기.
어? 아싸, 나한테 알아서 와주네.
아, 이거 한 대 때려놨는데 내가.
이걸 알아서 와주다니. 도망 못 가지. 내 거야 이제. <laughs> 킬 전쟁이다.
네.
안돼! 이 녀석 왜 부수는 거야? 안돼, 이, 이대로.
오케이.
아, 삼십팔 킬 대 이십칠 킬. 아, 너무 강력하시네요, 낭만님 역시. 물론 제가 초반에 아주 멍청한 짓을 하긴 했지만. 와! 자, 이렇게 옆에 낭만님과 함께, 응?
어잉?
낭만님과 함께, 응? 뭐야 이거 개신사님 스킨이잖아?
누구, 누구세요? <laughs> 님, 어머.
<laughs> 갑자기 개신사님 온 줄 알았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도.
일 대일 대결을 해봤는데요. 아, 결국 아슬아슬하게, 어, 정말 아슬아슬하게 제가 패배했네요. 다음에 꼭 또 재대결 합시다, 낭만님.
오케이, 언제든 그 도전 받아드리겠습니다. 유바.
유바.